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마태복음 6장 11절 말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마태복음 6장 11절 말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마태복음 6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마태복음 6장 11절 말씀. 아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마태복음 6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마태복음 6장 11절 말씀. 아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마태복음 6장 12절 말씀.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반짝이는 햇살도 나를 향해 웃어주는 친구의 미소도 길가에서 반겨주는 새들의 노래도 손잡고 함께 걷는 따뜻한 바람도 하나님 내게 주신 이 아름다운 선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물이죠. 오늘도 아름다운 선물 주신 하나님, 그 사랑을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반짝이는 햇살도 나를 향해 웃어주는 친구의 미소도 길가에서 반겨주는 새들의 노래도 손잡고 함께 걷는 따뜻한 바람도 하나님 내게 주신 이 아름다운 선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물이죠. 오늘도 아름다운 선물 주신 하나님, 그 사랑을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처음이에요. 이런 마음은 무슨 일에도 어떤 일에도 늘 감사하죠. 처음이에요. 이런 느낌은 감사가 계속 흘러넘쳐요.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님 사랑, 그 사랑이 내 기쁨의 하고 내 감사하게 하죠. 처음이에요. 이런 마음은 무슨 일에도 어떤 일에도 늘 감사하죠. 처음이에요. 이런 느낌은 감사가 계속 흘러넘쳐요. 아낌없이 내주신 예수님 사랑, 그 사랑이 내 기쁘게 하고 날 감사하게 하죠. 처음이에요. 이런 마음은 무슨 일에도 어떤 일에도 늘 감사하죠. 처음이에요. 이런 느낌은 감사가 계속 흘러넘쳐요. 나 매일매일 기뻐해요. 나 매일매일 기뻐해요. 예수님 크신 품에 안기어 보호받는 자녀니까요. 나 매일매일 기도해요. 나 매일매일 기도해요. 예수님 크신 품에 안기어 보호받는 자녀니까요. 나 매일매일 감사해요. 나 매일매일 감사해요. 예수님 크신 품에 안기어 보호받는 자녀니까요.
아버지, 벌써 2020년도 한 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에는 많은 일과 어려운 일이 닥쳤었지만 2020년도 한 해가 행복하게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아이들이 그리고 친구들이 다시 학교에 가서 공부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끝나 우리의 원래 일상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요즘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우니 감기와 독감 모두 안 걸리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부터 11월 한 달 동안 감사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눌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성경에서 감사하는 사람 하면 누가 떠오르나요? 우리 역대상 16장 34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성경에서 가장 많은 감사를 표현한 왕은 바로 다윗 왕이에요. 다윗이 지은 시편들을 보면 다윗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또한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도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기쁘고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렇지만 내가 어렵고 힘든 일 가운데에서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신 분이시며 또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영원하신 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그 감사와 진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 감사와 믿음의 고백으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고 구원을 받은 한 사람을 만나볼 거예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섰는데 그 마을에는 나병 환자들이 살고 있었어요. 이 나병에 걸리면 감각이 사라져서 살이 썩어서 손가락, 발가락이 떨어져도 잘 모르는 그러한 무서운 병이었어요. 나병 환자들은 가족, 친구, 이웃들과 멀리 떨어져서 나병 환자들끼리 지내야 했어요. 병이 다 낫기 전에는 자신이 원래 살던 마을로 돌아가지도 못하고 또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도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곳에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들은 거예요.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몸이 깨끗해지면 제사장에게 가서 자신이 다 나은 것을 확인받고 가족에게 돌아갈 수 있었죠. 그런데 아직 낫지도 않은 나병 환자들을 향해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사장에게 향해 가는 도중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바로 나병 환자들의 몸이 점점 깨끗해지더니 완전히 깨끗하게 다 낫게 된 거예요. 깨끗함을 입은 이 나병 환자들은 얼마나 기쁘고 감사할까요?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찾았고 10명 모두가 고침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한 사람은 딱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오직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만 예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께 엎드려 감사를 표현했어요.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 앞에 어떤 것이 감사한가요? 한번 지금 생각해 볼까요? 내 곁에는 사랑하는 가족들도 있고요. 또 우리가 아까 함께 고백했던 그 찬양의 가사처럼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반짝이는 햇살과 또 내게 미소를 지어주는 친구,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선물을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며 찬양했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이 고칠 수 없는 나병 환자들의 병이 예수님을 만나고 깨끗해진 것처럼 다른 어떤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우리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고, 우리들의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 모든 친구들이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이라는 큰 선물을 주신 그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고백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이 감사의 고백을 우리의 마음을 다해 표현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 사랑해요. 이렇게 찬양으로 우리의 입술의 고백으로 감사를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한 감사의 고백이 담긴 기도를 드릴 수도 있고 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드린 예물을 드릴 수도 있고요. 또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내가 하나님께 대한 그러한 감사의 고백을 표현할 수도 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기쁘게 받으세요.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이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감사를 드리며 감사를 표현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다시 돌아와 엎드린 그 한 사람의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나요? 아니면 그냥 왔다가 돌아가는 그러한 9명의 모습과 같은 그러한 모습인가요? 혹시 예배 시간에 감사한 마음보다 다른 여러 가지 생각들로 가득 차 있지는 않나요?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이렇게 다시 돌아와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가운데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그러한 풍성한 감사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모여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늘 기억하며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뜻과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그 감사를 고백하는 감사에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의 삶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